예. 오늘도 신살 부분에서 또 우리가 도출해야 될 부분은 갑, 병, 무, 경, 이 양간이죠. 을, 정, 기, 신, 계. 양간은 우리가 보면 갑은 해묘미 구간을 타죠. 해묘미. 예. 병은 인오술, 인오술. 무토도 인오술 타고, 그 다음에 경금은 사유축. 이런 그다음에 신자진 구간을 타죠. 오화는 또 인오술 구간을 타죠. 정화는 사유축 구간을 타죠. 기토도 사유축 구간을 타고, 신금은 신자진 그룹으로 가고, 계수는 해묘미 구간을. 여기서 잘 구분해야 돼가지고 하시고, 그 묘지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진술축미의 작용이 실제 중요하거든요. 진술축미의 작용이. 그래서 자, 신자진 그룹의 신금엔 신자진 그룹이죠. 예. 자, 우리가 요 자에서 장생이 돼가지고 오에서 병이 되죠. 장생하고 병은 같이 가고, 예, 장, 그 다음에 신에서 뭡니까? 왕지, 제왕지를 가죠. 제왕지 뭐 장생살. 그 다음에 예, 해, 요 욕지죠. 장욕대, 예, 그 술, 간대지. 예. 그러니까 유금은 록이죠. 록. 록인데, 예, 망신살이죠. 예. 연살이고, 월살이고, 예, 지살이고, 예, 이렇게 가시면 되고, 미토가 왕지에서 하면 쇠지인데, 예, 쇠지인데 반한, 미토가 반안살이에요. 반안살. 예, 미토가 반안살. 이 지술축미는 항상 가는 게 있죠. 천살부터 해가 천살, 하계, 예, 반안. 그렇죠. 예, 항상 따라가는 거죠. 예. 자, 오화에서 병지에서 뱀사가 가면 사지죠. 자기가 사유축에 이거는 경금이 장생하는데, 경금이 장생하는데 뱀사가 진, 예, 진토에서 묘지 입고가 되는 하계살. 하계가 이 우리 보드를 가다들이고 다시 펼치고 가다들이고 가다들이는 게 가다들이는 거. 자, 여기서 가다들이는 게 뭐냐면 신금을 가다들이는 게, 예, 신금. 경금은 어디서 가다들이냐면 사실 축에서 가다들이는 축. 양지죠. 여기서 양지죠. 양. 예, 천살이에요. 천살. 예, 천살.
양지천살. 그 다음에 묘하고 인이 있는데, 요 급살이거든. 급. 절지에, 절지. 신금은 묘에 오면 절지가, 절지, 그러니까 새로, 이거, 새로 이제 여기서 태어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새롭게 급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인목에 왔을 때는 태지, 재살. 예, 인신 사이가 재살이 돼요. 인신 사이에 재살. 예, 인내에서 가다들이지만은 생명이 잉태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 이제 요 금의 구간에서 일단 우리가 가는 거를 우리가 그래서 신금은 진에서 똑같은 게 이 묘가 되는 이거 진이 있는 사람은 신금 일주가 진이 있는 사람은 뭐 형제가 일치 뭐 돌아간다는 그런 아픔이 있죠. 비견을 가다들이니까 자기 자신을 또 가다는 자리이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병화의 술토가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이 거기서 갇히는 경우가 실제 많거든요. 이거는 머릿속에 계속 담고 그냥 우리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하십시오. 하시고 오늘 비겁으로 우리가 설계하는 재생관살로 해결하는 거, 인다간설. 인이 많으면 간으로 설계를 하는 거죠. 자, 병화가 술토에 나가지고, 술토난에 나가지고, 계수가 묘, 월에, 정미, 계, 계사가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인성이 가다하진 않아죠, 인성이. 근데 이게 사회적인 면이 자기 성향 자체가 묘미 목국을 띄었기 때문에 인성을 기본 갖고 간다는 거죠. 그죠? 여기를 따라가, 본인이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죠? 묘술합이 되니까. 그래서 마마보이의 어떤 기질이 조금 있습니다. 예. 자기 스스로 판단하기 조금 해요. 그래서 위에 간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인성이 가다면 간으로, 그래서 이 간 자체가 힘을 좀 받는 거죠. 예. 그죠? 간다. 그러니까 간이. 예. 근데 병화인 건 간이 조금 이 해로운 길을 좀 갖고 있습니다.
재성으로 재생관설하여 현실성과 사회성이 생겨나면 고민이나 격식을 거치는 대신에 현장을 먼저 생각하는 재생산하면 재생관설이 안 되면 돈 번 다음에 시집간도 하다가 시집을 안 간다. 다 마스터 한 뒤에 취직하겠다고 학원만 30년 다니다가 취직을 못한다. 재극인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재생관하면서 인성과 재성이 견제하는 것이고 상극이 아니다. 자, 비겁으로 설계하는 방법. 자기 아이템을 남에게 대행시키는 일, 임대, 대여, 투자해서 지분만 가지는 거, 홀딩스, 연구개발해서 대행시키는 것들을 말하지 않는다. 일하지 않는다. 비급으로 설계하는 것은 자기 아이템을 남에게 대행시키고 일, 임대, 대여, 투자해서 지분만 가지는 거, 홀딩스, 연구개발해서 대행시키는 것들은 그 등으로 이래야 된다. 인다관설 같은 경우는 인성이 다자했을 때 스스로를 고상하고 고결하고 존엄한 존재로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인성이라는 것은 어디 가면 가고를 이야기하죠. 인성이라는 것은 벼슬아치. 간 같은 경우는 어떤 규범이나 이런데 뭐 동조에 따라가야 되고, 인성에는 내가 생조를 받는 게이기 때문에 이 인성을 갖고 있다는 거는 나쁜 어떤 행동 이런 걸 잘 안 하죠. 자, 이런 경우도 한번 보십시오. 신금이 무토와 기토 있고 신금이 경금이 있다. 경인, 무수, 무우진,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요거 밑에 빼고, 자, 이 빼고 했을 때 밑에, 자, 인성이 정인편이 가다죠. 그러면 간을 토, 하생토, 토생금 이렇게 되나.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간이죠. 간을 땡긴단 말이에요. 인성은 병화를 땡긴단 말이에요. 직장이나 이런. 예. 인성 가다로 인성 다 적으면 작년에 할 일을 올해도 하면 안 하면서 항상 하는 마음을 지내신다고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신태왕이냐면 신왕과 신태왕을 구분짓는 기준은 재간으로 판별한다. 신왕과 신태왕. 신왕이 분명하고서 제목 무재무간 1번.
무재무관, 그 다음에 유관, 무관유재, 유관무재. 재생관이 안 될 경우에 신태왕으로 구분, 재생관이 안 될 경우, 재생관이, 재간이 있으면 신태왕으로 분류하지 않는다. 재간이 있으면 신태왕, 무재, 무관, 또 무관무재, 근데 유관무재. 예. 신태왕이라는 것은 자기 몸도 왕한다는 게 태왕하고 신왕하고 아주 재간이 있으면 신태왕을 분류하지 않는다. 그제? 재간이 없으면 신태왕이다. 신태왕은 외롭고 혼자 뭔가를 한다는 뜻이며 혼자 하는 자영업이나 임대업이 많다. 무관무재, 무관유재. 재성은 있으나 보호자가, 그 재성을 보호하는 게 보호자가 없다. 보호자 없는 부인, 과부에 해당되고, 유관무재, 남자는 있으나 부인이 없다. 재가 없다. 무재무관, 오라는 것도 오라는 데도 없고 갈 곳도 없다. 뭐 이렇습니다. 신태왕의 해결 방법은 식상으로 하고, 신태왕인 같은 경우 식상으로, 1번은 식상으로, 그 다음에 운에서 재성 또는 간을 만나서 재생간 공동사업 할 수 있다. 재생간 운에 결혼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